자, 새로운 영어 로고스 영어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11번째 알파, 베타, 감마입니다. 알파, 베타, 감마. 로고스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고 가장 학생들이 어려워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알파에는 어떠한 스펠링 형태가 있는 거고요. 베타에는 단어의 의미를 가지고 가는 겁니다. 감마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알파, 베타, 감마를 한 단어가 가지고 있지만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들 때는 반드시 분리시켜야 합니다. 자, 기능 동사와 의미 동사. 자, 알파, 베타, 감마에서 기능 동사는 감마가 기능이고요. 의미에는 알파와 베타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형에는 do가 들어가는 거고 기능 동사가요. 3인칭 단수일 때는 does, 과거형일 때는 did, 그 다음에 미래형일 때는 5대 조동사에 해당되는 will이 들어갑니다. 물론 의미에 들어가는 부분은 의미는 의미 형태는 그냥 원형으로 쓰는 것입니다. 왜요? 기능이 없기 때문에요. 우리 영어에서 보통 원형을 쓴다는 것은 다 기능성이 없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기본형에는 do not study 2번 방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기능과 의미로 나눴을 때 3인칭 단수에서 자, does not drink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과거형에서는 자, did not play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미래형에서는 5대 조동사가 들어가서 자, 우리가 조동사 will not read 이렇게 2번 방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시간에는 분리기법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일반 동사에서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분리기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